어떨 때는 그분한테 꼭 필요한 이제 사항이면은 공수가 나가요. 신의 말씀이 공수잖아요. 이런 이제 어, 신이 발동을 해서 그런 말씀을 해주는데 이 신도와는 상관도 없고 그냥 궁금해서 알고자 해. 그럴 때는 괘씸한 <laughs> 생각이 들어가고 가르쳐 주질 않죠. 뭐 항상 이렇게 어, 무속인 몸에 신이 실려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수원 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제가 이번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조금 신기한 경험을 몇 번 해서 그런데요. 이제 가끔 이제 가만히 있다가 선생님들께서 막 저희 촬영하러 오시는 직원들한테나 뭐 뜬금없이 갑자기 교통사고 조심해라, 아니 뭐 좋은 일이 생기겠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공수를 가끔씩 이따금씩 내려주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어, 신기가 갑자기도 이렇게 발동을 하기도 하는구나라는 걸 느낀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음. 음.
어, 무속인 선생님들은 어떤 상황일 때 좀 신기를 발동하는지, 신기가 발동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무속인은 항상 뭐 신령님을 몸에 이렇게 실려 있는 줄 일반인들은 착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예, 신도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전화를 해서 뭐 연월일시 말하면서 대답을 기다려요. 그런 사항들이 이제 종종 있으신데 그냥 갑작스럽게 그 상대의 사주를 대면서 보지도 못한 사람, 물론 우리가 전화점사를 보고는 있지만은 무작정으로다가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신도분들. 어떨 때는 그분한테 꼭 필요한 이제 사항이면은 공수가 나가요. 신의 말씀이 공수잖아요. 이런 이제 어, 신이 발동을 해서 그런 말씀을 해주는데 이 신도와는 상관도 없고 그냥 궁금해서 알고자 해. 그럴 때는 괘씸한 <laughs> 생각이 들어가고 가르쳐 주질 않죠. 뭐 항상 이렇게 어, 무속인 몸에 신이 실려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무당의 이십사 시간 신기가 발동해 있으면은 어떻게 일상생활을 우리가 이어나가겠어요. 절대 신이 발동하는 건 아니에요. 이 신기가 발동할 때 꼭 필요할 때 이렇게 급박한 상황이라든지 뭐 신도에게 꼭 알려줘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우리 피디님한테 뭐 교통사고 조심해라, 뭐 인간의 입설구설 조심해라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애정이 가고 그리고 관심이 있고 항상 이렇게 보살펴 주고자 하는 그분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공수가 나갈 거예요. 바로 눈앞에 직전에 이렇게 놓여 있는 사건 사고이길래 이렇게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걸 거예요. 그 선생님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급박한 상황일 때 꼭 이렇게 신에서 일러줘요. 내 식구다, 내 신도다, 이 신령님 어, 그늘 아래 이렇게 돌봐주시는 그런 분들은 꼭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또 이 손님하고 또 상담할 때도 마찬가지로 신의 발동이 되겠죠. 이 뭐 굿을 한다든지 또 어떠한 그 집의 문제점을 찾아주어야 될 때, 그럴 때 이 해결점을 찾아주어야 할 때, 그럴 때 신이 발동하고요. 기도를 할 때, 이럴 때는 아주 신기가 아주 충만하겠죠. 그리고 또 이 손님들이 거짓말할 때, 또 신령에서 노에서 바로 갔다가 그 사람의 가슴을 후벼내는 그런 공수를 주시기도 해요. 신의 말씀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신의 발동이 되는 거지, 이 옳고 그름을 알아가야 되는 억울한 상황일 때도 이렇게 신의 발동이 되는 거고요. 또 누명을 쓴다든지 속았다든지 이런 문제점 해결을 할 때 이런 신의 발동이 됩니다. 이 무속인들이 이 신의 말씀을 이렇게 하답받고 공수를 받는다 그래요. 신의 말씀이 공수예요. 그래서 이런 공수를 받는데 일반인들은 신이 발동했어 이렇게들 생각하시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예, 신에서 공수를 내려주고 화답을 내려주는 게 이게 맞는 말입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예.
어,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답변 중에 말씀 주셨던 게 뭐 이따금씩 이제 공수가 내려주시는 거는 이제 신령님의 뭐 애정을 받아서라고 말씀 주셨는데 어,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시청자분들도 혹시나 이렇게 갑작스럽게 공수를 받으신 적이 있다면 그 선생님과 신령님이 조금 애정을 갖고 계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